안녕하세요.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. 여러분들 미국 보스턴이라는 도시 아시죠? 어, 엠아이티와 하버드가 있는 아주 오래된 도시라고 하는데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참 궁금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어, 대학교 총동창회를 북미주에서 그쪽에서 모인다고 하길래 한번 가봤습니다. 여행도 할 겸 또 동문회도 갈 겸 그래서 후배랑 같이 갔는데 엘에이 공항에서는 red eye flight라고 밤 비행기를 탔어요. 그래서 도착하니까 보스턴의 아침이더라고요. 공항에서 바로 나오면 우버를 탈 수 있었고요. 그렇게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저와 함께 삼 일 동안의 여행 그 첫 번째 날을 같이 가보시죠. 동물병원 너무 멋있다.
건너야 할까 봐요.
길을 건너야 할까봐.
그보단 저쪽이 길이 더.
<laughs> 이렇게 인도가 없어 왜 이 길들은.
저 아저씨가 맨날 집에 올려서 타이밍을 보다.
어. 보자.
첫 신호등.
어. 여기가 삼십 번 도로인가 보다.
아,
성 앙뚜안 다블뤼 한인성당.
오늘 일곱 시 반에 한국말로 미사한대요.
오. 오.
<laughs>
아, 예쁘다. 진짜.
아,
아, 진짜 예쁘다.
되게 신기하다. 이런 데 한인성당이
그래, 잠깐 가보자. 여기 벤치까지만 가보자.
한국 사람들 좀 사나 봐요. 아, 그 얘기 들었어.
뭐?
뉴튼이 여기가 학군이 좋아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동네라 그랬어.
어.
리서치하다 보니까.
어. 아, 근데 어쩌면 이렇게 사람이 없을 수가 있지? <laughs>
그래서 지금 낮이라서 아, 평일날 다 일할 시간.
응.
<laughs>
그래서 그런가? 아, 멋있다.
좋은 냄새 난다. 꽃 냄새.
꽃냄새나?
응.
이름값일까? 맞지?
개솔린이라고 써있긴 하네. 어.
맞지? 어.
진짜 싸다.
아, 예쁘다.
엘에이 다 사고 조금 다 다니는
비비스. 팜스피자. 아, 저 길 건너편에?
열한 시 오픈하니까
오픈했지?
첫 손님이지 않을까.
<laughs>
여기로 들어가야 돼.
여기?
이렇게 안
샐러드가 양이 되게 적구나.
음.
우리는 배가 고플 것 같진 않은데.
음.
아씨, 엘에이보다 덥다.
그러니까요. 더더워.
<laughs> 엘에이보다 덥다.
토렌스가 훨씬 추워.
잠깐만, 일로 가는 거 맞아?
아,
깜짝이야, 씨. 저,
여긴가 보다. 여기가 큰 길인 것 같아요.
어, 엄청 큰 길이네. 아니, 새로 저걸 뭘 지어가지고 이 동네 외로운 작가야? 이거야! 브레드송 코너 베이커리. 여기 한번 뭐 있나 볼까?
음.
한국 사람 아닌데? 외국인인데? 이게 시내야? <laughs> 이게, 이게 상가야? 우리가 본 제일 큰 상가인데 여기가?
그러네. 차도 제일 많고.
어, 차도 많고 되게 번화한 <laughs> 도서관 어번데일.
건물 멋있게 생겼다.
아, 예쁘다.
도서관처럼 생겼어.
도서관처럼 생겼는데 너무 영화에나 나오는 그런.
음, 맞아.
저 위에도 종탑이 나중에, 나중에 지었나?
완전.
종탑이 생긴 게 다르네.
어, 그러네.
아, 이뻐. 이게 아까 그 성당이네.
어, 진짜.
<laughs> 뒤, 뒤가 이렇게 생겼네.
여기가 정문인가 봐.
어, 또 여기 또 성 안투안 더빌리, 더블리 한인 성당이라고 써있네. 어, 예쁘다. 너무 예뻐서 카메라를 딱 꺼냈더만. 그러니까 왜 우리 거는 그리고 바람.
그걸 보이지 못하잖아.
안녕하세요.
걸로. 아, 여기 호수에서 막 산, 하얀 이런 거 사람들 타나 보다. 아, 이제 호수가 보이네.
음, 아, 예쁘다. 얘네들도 예쁘다. 발 조심.
오리 있다. 오리? 백조? 오리 아니고 어, 저거는 뭐니? 백조냐?
그러게요. 우리 치고는 좀 커 보이죠?
<laughs> 저게 오리. 저게 오리. 같은.
집에 갈 시간이라고 하나 보다.
가자, 가자. 다 놀았다.
쟤네도 낮에, 낮에 어디 있다가 밤 되면 때로 어디 이동하고 막 그러더라고.
엄마가 밥 먹으러 오래. 음. 야, 거기 문 닫어. 빨리 들어가야 돼.
음.
음. 이 숙박이 뭐 여러 사람들 방이 많아가지고 이벤트하기 좋은 그런 데인가 봐.
음. 그런.
음. 너무 예쁘다.
뭔가 유럽, 유럽풍, 유럽풍.
유럽? 유럽 어느 나라를?
스위스 안 가봤지만, 스위스 <laughs> 안 가봤지만.
스위스. 약간 갬성.
어, 그림에 나오는 풍경 같아.
갬성. 응, 갬성. 무슨 밥 아저씨인지 뭐 그 사람이 진짜 이렇게 붓으로 저기 빨간색 좀 칠하고 노란색 좀 칠하고.
어, 어, 저도 그 생각했어요. 어, 맞아. 딱 그 유화 같은.
어.